안녕하세요. 야루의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왜 일본 사람은 주변의 시선을 너무나도 신경을 쓰는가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한국 사람도 물론 주변의 시선, 周りの目를 신경 씁니다. 분명히. 그런데 한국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도 일본 사람들은 너무 신경을 씁니다. 예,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은요. 世間体に 또 세상의 체면에 縛られない, 縛る 묶다, 縛られる 묶여지다, 縛られない 묶여지지 않는 또 生き方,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책이요. 또 베스트셀러로 팔린 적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일본 사람들은 어떠한 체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생각되어지는지, 보여지는지, 평가받는지를 아주 중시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봤더니 에이아이가 세 개의 키워드를 제시하더라고요. 예, 또 협조성의 중시, 회상이다라고 하는 또 규범이 존재한다. 그리고 분위기를 파악하는 능력이 그래서 막 발달되었다라는 세 개의 키워드를 제시를 했는데 내용을 읽어보니까 저도 이것에 백 퍼센트 동의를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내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인이 주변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는 배경에는 日本人が周りの目を気にしすぎる背景には 주변의 시선 해주면 周りの目 해주면 돼요. 아, 주변의 시선이 따갑습니다 해주면 周りの目が痛いです 하면 지금 주변에 눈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좀 해주면 周りの目があるので今はちょっと. 아이. 그래서 일본 사람들을 이 주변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는 배경은 뭐냐 하니까 아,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와 世間体を重視する文化야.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예요. 그리고 자, 집단주의적인 사회 구조가 깊게 자리 잡고 있다. はい. 集団主義的な社会構造が深く根付いている. 이런 문장을 해석을 할 때는 첫 번째 뭘 체크하라? 동사. 두 번째 또 문법적인 포인트를 체크해야죠. 그래서 根, 뿌리, 付く, 붙다. 그러니까 뿌리가 붙어 있다라니까 또 뭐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죠.
이 문장에서의 키워드는 또 集団主義입니다. 집단주의입니다. 일본에서 유학을 하면서 일본이 무섭다라고 느낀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일본인들의 집단주의적인 행동을 보았을 때 정말 무서웠습니다. 일본 사람, 일본이란 사회에서는 집단이 우선이고 그 밑에 개인이 있습니다. 집단이 이렇게 똘똘 뭉쳐서 움직이면은 큰 사고를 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그러니까 또 전체적인 총론이죠. 체면을 중시한다. 집단주의적인 또 구조가 사회를 잡고 있다 이거죠. 그러면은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협조성을 중시한다. 그래서 協調性の重視. 개인보다도 집단의 조화와 個人よりも集団の調和や 협력을 협력이 우선시되는 문화가 있다. 協力が優先される文化があります. 그러니까는 이 말은 뭡니까? 개인은 없다 이거예요. 집단의 조화와 집단의 협력이 먼저 우선시되고 그 밑에 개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자신의 의견과 행동이 주위와 또 상의했을 때 自分の意見や行動が周囲と異なる時異なる는 상의하다. 의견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오엑스 틀리다 맞다의 개념이 아니죠. 근데 우리가 違う 해주면은 뭐 다르다라는 오엑스의 개념이 강합니다만 異なる는 의견이 다른 것일 뿐입니다. 즉, 또 아프리카의 문화는 상이한 문화죠. 그래서 アフリカの文化は異なった文化ですね. 상이한 문화죠. 오엑스의 문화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의견과 행동이 주변과 다르면 또 집단의 조화를 흐트린다라고 간주되어지기 쉽기 때문에 集団の和を乱すと 또 見なされやすいため. 그러니까 미, 아, 乱す 해주면은 또 조직력을 흐트리다 아니면 조화를 깨다라고 할 때 乱す를 쓰죠. 그리고 見なす는 간주하다. 그래서 손을 들지 않는 사람은 반대로 간주하겠습니다. 手を挙げない人は.
反対だとえっとみなします 해주면 되죠. 그래서 見なされる 간주어 되기 쉽기 때문에 우리가 ために 해주면은 뭐뭐하기 위하여란 뜻도 있지만 뭐뭐하기 때문에 란 뜻도 있죠. 아, 자연스럽게 또 주변의 눈을 신경 쓰도록 됩니다. 그러면 自然と周囲の目を気にするようになります. 그렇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했을 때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일본인들의 하는 방식 아니면은 이야기가 내가 생각하는 거랑 달랐을 때 주장을 하면은요. "아, 그것은 좀 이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예 또 보았죠. 예. 그래서 거기서 느끼는 예 또 뭐라고 해야 될까? 마음 아픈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내 주장을 굽힐 수는 없었으니깐요. 그러니까 일본사람들은 예 또 집단의 어떤 의견과 행동이 일개의 개인이 또 주장을 펼쳐서 흐트리는 것을 아, 그건 조직 그러니까 또 집단의 조화를 깨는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세상이다라고 하는 규범이 존재한다. 世間という規範の存在. 여기서의 世間이다라는 것은 어떤 주변의 시선을 말합니다. 일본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상입니다. 日本人が最も 가장 최고로 恐れるものの一つが世間です. 恐れる는 두려워하다. 아, 이게 그래서 이게 관용적으로 何々恐れがあります 해주면 뭐뭇이 또 우려되는 바가 있습니다 라는 관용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회사는 또 자금난으로 부도의 우려가 있습니다 해주면 あの会社は資金難で不渡りの恐れがあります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세상이다 이거죠. 법률과 종교에 의한 벌칙보다도 法律や宗教による罰則よりも何々による 뭐뭇에 의한 또 세상으로부터 어떻게 생각되어지는지 世間らどう思われるか. 나의 체면, 그러니까 체면이 나쁜지 등과 같은 또 世間体が悪いといった. 또 있다는 딱딱한 문장에서 뭐뭐와 같은 뭐뭐 등에 라고 해석해 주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내가 어떻게 생각되어지고 내 체면이 나쁜지 등과 같은 평가를 신경 쓰는 의식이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評価を気にする意識が強く働きます. 働く는 일을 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작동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은 위에서 잘 뭐 작동합니다 해주면 この薬はいいでよく働きます라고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나의 의도대로 움직이도록 법을 하는 것은 働きかける라는 동사를 쓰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는 일본사람들은 법률보다도 종교보다도 더 무서워하는 게 뭐다? 세상으로부터 내가 어떻게 생각되어지는지, 체면이 나쁜지 어떤지를 더 중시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 공기를 읽는 능- 능력이 발달했다. 자, 空気を読む能力の発展. 그래서 이 일본에서요, 그 분위기 좀 파악하라라고 할 때 空気を読め라는 말을 회사에서 많이 씁니다. 너는 분위기 파악도 안 되냐 이거죠. 어, 집단 생활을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集団生活を 예, 또 円滑に進めるためには進める가 진자를 쓰면은 또 진행시키다란 뜻이 되고 권자를 쓰면은 권하다란 뜻이 되죠. 자기가 있는 장소의 분위기를 察す, 그러니까 미루어 짐작하는 분위기, 아니, 공기를 읽는 自分の居場所の 있는 장소의 雰囲気を察する察する가 미루어 짐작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日本語は 또 曖昧な日本語, 察する日本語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있는 장소의 분위기를 미루어 짐작하는 空気を読む 공기를 읽는 분위기를 파악하는 能力に長けている 능력이 숙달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사람들은 또 자기 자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집단이 중요하고 그 집단으로부터 내가 어떻게 평가받는가를 더 중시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요, 한국 사람이 외국에 나갔을 때 행동 패턴과 일본 사람이 외국에 나갔을 때 행동 패턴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 또 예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日本人が周りの目を気にする背景には、世間体を重視する文化や、集団主義的な社会構造が深く根付いています。協調性の重視。個人よりも集団の調和や協力が優先される文化があります。自分の意見や行動が周囲と異なると、集団の輪を乱すとみなされやすいため、自然と周囲の目を気にするようになります。世間という規範の存在。日本人が最も恐れるものの一つが世間です。法律や宗教による罰則よりも、世間からどう思われるか、世間体が悪いといった評価を気にする意識が強く働きます。空気を読む能力の発展。集団生活を円滑に進めるため、日本人は相手の気持ちや場の雰囲気を察する空気を読む能力に長けています。
아니, 자, 그리고 여기서 場の雰囲気を라고 또 원문에서는 이렇게 써져 있었는데요. 저는 居場所, 있는 장소로 저는 고쳐 썼습니다. 居場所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자, 예, 또 일본 사람들이 왜 주변의 시선을 너무 신경쓰는가에 대한 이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